앞에서는 아무래도 비트코인 매도 압력과 관련된 부분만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과 하락 압력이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를 보여주는 부분이 안녕하세요. 코빗 인사이트의 최은영입니다. 요즘 가상자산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이 부분과 관련된 불확실성이 높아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 조정과 관련된 여러 가지 요인들과 이 분기 십삼 에프 분석 결과 기관이 어떻게 유입되고 있고 어떤 기관이 추가로 매수를 했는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매수를 했는지 두 가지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이오엘티에스라고 하는 미국 노동부가 발표하는 고용 동향 조사라는 지표가 있고, 두 번째는 엔에프피라고 해서 비농업 부문에 대한 어떤 고용 트렌드를 알 수 있는 지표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 두 지표가 모두 시장에서 예측했던 예측치보다 조금 떨어져서 나왔기 때문에 이 여파로 시장이 조정을 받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이오엘티에스라는 것은 구인 이직 보고서라고 언론에서는 나오기도 하는데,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아무래도 고용시장의 전체적인 동향을 파악할 수 있는 지표이고, 엔에프피라는 것은 농업 부문을 제외한 모든 산업에서의 고용 동향, 새로운 일자리 창출이나 감소를 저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고용시장, 특히 경제가 둔화되고 있는지 아니면 둔화되지 않고 있는지를 간접적으로 가늠할 수 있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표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먼저 제이오엘티에스 구인 건수가 이천이십일 년 최저치인 칠백칠십만 건을 기록하기도 했고, 예상치도 물론 밑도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비농업 고용지수 nft 같은 경우는 컨센서스 십육만 천 명에 비해서 십사만 이천 명으로 약간 밑돌긴 했지만, 두 지표가 시장이 굉장히 혼란에 빠질 정도의 결과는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nft 같은 경우는 이번 결과치가 예측치보다 하회하긴 했지만 칠월보다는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고용지표 결과가 굉장히 나쁘다라고는 보기 어렵고, 다만 왜 떨어졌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시장이 향후에 어떤 연준의 방향성에 대해서 명확한 가이던스를 원했지만 아무래도 이 부분이 충족이 되지 않다 보니 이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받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과가 나오고 나서는 가상자산 시장이 잠시 반등하기도 했었고, 금리 인하에 대해서 예측을 저희가 파악할 수 있는 페드워치 같은 데에서도 금리 인하 폭에 대해서 오십 basis point와 이십오 basis point가 각각 오십 대 오십으로 예측이 됐었습니다. 이런 데이터 결과도 부진했었고 시장이 원했던 명확한 가이던스가 부족하다 보니 조정을 받았는데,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현재 이십오 basis point 인하가 조금 더 높은 확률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십 basis point 인하는 상대적으로 드문 경우이고, 연준의 입장에서도 오십 basis point 인하가 시장에 줄 수 있는 영향을 감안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이십오 basis 인하에 대해서 조금 더 높은 확률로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시장에 잠재적으로 나올 수 있는 대기 물량을 supply overhang이라고 하는데, 가상자산 시장에서 supply overhang이라고 한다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어떤 마운트 곡스의 채권자들이 아무래도 비트코인을 상당 부분 보유하고 있다 보니 대량으로 한 번에 나오기 어려운 가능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채권자들의 비트코인 보유분과 향후 나올 수 있는 매도 가능성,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두 번째로 미국 정부가 선거 전에 비트코인을 매도할 것이다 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코인베이스로 물량이 이동이 됐다라는 언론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 정부가 한 번에 매도한다기보다는 조금 전략적으로 분배할 가능성이 있고, 이로 인해서 어떤 시장의 여파는 우려하는 것보다는 제한적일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supply overhang이라는 우려가 시장에서는 매도 압력이라던가 아니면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는 아무래도 비트코인 매도 압력과 관련된 부분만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과 하락 압력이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를 보여주는 부분이 이 분기 십삼 에프 지금까지 나온 결과를 통해서도 기관 투자자의 참여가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육백 개 이상의 기업이 비트코인 ETF 주식에 총 삼십오억 달러 이상을 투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삼 에프 같은 경우는 에이유엠이 일억 달러 이상인 모든 투자자가 에스이씨한테 분기별로 공시하거나 아니면 제출해야 하는 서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팔월까지 신고된 십삼 에프 결과에 대한 분석이 많이 나와 있는데, 이 분기 ETF 보유자 같은 경우는 만 구천구백 명을 넘어서면서 더욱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비트와이즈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매트 호건 같은 경우는 일 분기부터 이 분기까지 ETF 보유자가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자산운용사의 사십사 퍼센트가 비트코인 ETF 보유를 늘렸고 이십이 퍼센트는 포지션을 유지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드린 시장의 어떤 변동성 이슈에도 불구하고 기관이 대체적으로 꾸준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들의 보유 트렌드만 봤을 때도 기관의 채택률은 역사상 그 어떤 이티에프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이티에프죠. 상당 부분을 보유하고 있고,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주식과 아크 이십일 이티에프도 보유하고 있다라고 신고를 했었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ETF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부분 중에서 절반 이상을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에 투자하고 있다고 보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드릴 게 있는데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고객한테 추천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전 에스이씨 관계자인 존 리드 스타크 같은 경우는 데스 위시라고 비판을 하면서 이걸 허용을 한다면 규제 당국의 엄격한 조사를 불러올 수 있다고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밀레니엄 매니지먼트 같은 헤지펀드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공개도 했었고, 블랙록 ETF 투자 금액이 제일 많았고 그 다음이 피델리티 이티에프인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국 주 연금 그리고 은퇴 기금의 투자도 증가했다는 부분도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데요. 위스콘신 인베스트먼트 보드나 아니면 미시간주 펜션 펀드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등 이런 연금 기금 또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부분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본다면 지금 일 분기 이후에도 이 분기에 지금 신규 기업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기 시작했다는 거, 그리고 이런저런 시장의 변동성 이슈에도 불구하고 골드만삭스를 비롯한 많은 기관이 비트코인 ETF 주식을 매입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케이 삼십삼 리서치에서는 일 분기 이후에 신규 기업이 이백육십 개 이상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기 시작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만큼 비트코인 이티에프라는 금융상품의 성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시장 전망이 비관적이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인사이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